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친구의 문지원입니다. 12월이 되어 벌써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어떠셨나요? 새해 다짐들을 많이 이루셨나요? 오늘은 연말 특집 남북의 크리스마스에 대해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여러분, 제 뒤로 보이시나요? 예쁜 트리들이 반짝이고 거리에선 캐롤이 들려옵니다. 저도 크리스마스 너무 좋아하는데요. 본래 크리스마스는 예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하지만 현대에 들어서는 불교의 석가모니 탄생을 기념하는 부처님 오신 날의 풍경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입니다. 남한에서 크리스마스는 굉장히 기대되는 날이고 종교를 떠나 연인들의 기념일처럼 소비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북한에도 크리스마스가 존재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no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인 24일, 북한은 예쁜 장식으로 꾸민 트리 대신 3대 백투혈통 일가의 기념일이 있습니다. 북한에서의 12월 24일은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최고사령관으로 추대된 날이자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조모인 김정숙의 생일로서 이날은 충성의 노래 모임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의 종교 행위가 금지된 북한의 주민들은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북한에도 종교시설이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는 평양의 봉수교회와 칠교교회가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에서 특별히 권장하지 않고 대신 외부인들이 종교의식을 갖는 것에 대해서만 이용 가능합니다. 거기에 있는 성직자들도 당과 국가의 간부로서 그저 건물을 관리하는 관리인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북한의 종교활동은 결국 보여주기식으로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북한에도 크리스마스 같은 기념일은 존재합니다. 바로 김일성의 생일인데요. 태양절이라고 불리는 이 날은 4월 15일로서 보이시는 자료들처럼 북한에서의 민족 최대의 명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날로 김정일의 생일인 2월 16일 광명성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은 2월과 4월은 한 달 내내 축제 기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요즘엔 북한 사람들도 크리스마스의 존재를 안다고 합니다. 실제로 외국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문화가 소개되기도 하고 북한 주재 외국 대사관 직원들이 성탄절 미사와 예배를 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완벽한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 것, 우리로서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입니다. 하루빨리 남과 북이 통일되어 우리의 문화를 북한에게도 널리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날이 얼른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친구의 문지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